2025년 10월 15일 정부가 매우 강력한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주요 지역을 동시에 투기과열지구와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는 그야말로 초강력 조치였죠. 이 대책이 발표된 지 불과 13일 만에 시장에서는 아주 의미심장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서울 강북구 미아동의 한 신축 아파트 한화포레나미아에서 분양가보다 1억 원이 싼 매물이 등장한 겁니다. 이는 강북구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도봉구, 그리고 수원 팔달구, 광명, 의왕 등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도 분양가보다 싸거나 웃돈이 전혀 없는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짚어봐야 합니다. 이 지역들, 과연 2024년부터 이어진 최근의 가격 상승 기류에서 큰 이익을 본 곳일까요? 강남 3구나 용산처럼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며 과열을 주도했던 곳들과는 분명히 다른 흐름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들 지역은 2021년의 고점 대비 회복도 더뎠고 매수 심리도 약했죠. 상승장에서는 철저히 소외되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10월 15일 대책은 이들 지역까지 강남과 똑같은 규제의 족쇄를 채웠습니다. 특히 토지거래허가구역이라는 규제는 집을 살 때 2년간 반드시 직접 살아야만 하는 아주 강력한 실거주 의무를 부과합니다. 안 그래도 매수자가 없던 시장에 이제는 실거주가 아니면 아예 진입조차 할 수 없도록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기존 집주인들이나 분양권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이죠. 오르지도 않았는데 왜 우리까지 묶느냐. 이제는 팔고 싶어도 팔 수 없게 됐다는 분노가 터져나오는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순적인 상황, 즉 상승의 이익은커녕 하락의 직격탄을 가장 먼저 맞게 된 이들 지역의 현실을 집중적으로 분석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이들 지역이 더 큰 하락의 위험에 노출되었는지 그 명확한 이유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지역 집주인들과 분양권 소유자들에게 이런 절망감이 드는 이유는 11호 대책의 핵심 규제 두 가지가 이들의 마지막 퇴로마저 완벽하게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생긴 2년 실거주 의무입니다. 강남처럼 현금 부자들이 실거주 목적으로 접근하는 시장과 달리 노도강이나 수원, 광명 같은 지역은 그동안 갭투자 수요가 시장을 받쳐주는 중요한 축이었습니다. 당장 현금이 부족해도 전세 보증금을 활용해 집을 사두려는 투자자들이 이들 지역의 주요 매수자였죠. 그런데 2년 실거주 의무가 생기면서 이 갭투자 수요가 하루아침에 시장에서 완전히 증발해버린 겁니다. 전세를 놓는 것 자체가 불법이 되었으니까요. 두 번째 충격은 바로 대출 규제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과 동시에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서 LTV, 즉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기존 70%에서 40%로 대폭 축소되었습니다. 이게 왜 노도강 같은 지역에 더 치명적일까요? 강남의 고가 아파트를 사는 사람들은 대출 비중이 낮거나 아예 현금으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강북이나 수도권 외곽의 아파트를 사려는 실수요자들은 대부분 대출 한도를 최대한 활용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LTV 70%와 40%는 하늘과 땅 차이죠. 결국 갭투자자는 실거주 의무 때문에 못 사고 실수요자는 LTV 40% 규제에 막혀 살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규제책이 과연 강남의 집주인과 강북의 집주인에게 똑같은 무게로 다가올까요? 시장의 반응은 전혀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죠. 강남은 현금 부자라는 최후의 보루라도 있지만 대출과 갭투자에 의존하던 이들 외곽 지역은 잠재 매수자가 말 그대로 영에 수염하게 된 겁니다. 팔고 싶어도 사줄 사람이 없는 시장. 이것이 바로 마피 1억이라는 현상이 상승장에서 소외되었던 이들 지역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처참하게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은 정부가 갭 투자와 대출 수요를 막기 위해 준비한 추가적인 장치들로 인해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LTV 40%라는 장벽에 더해 DSR, 즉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도 한층 강화되었죠. 대출 심사 시 적용되는 스트레스 금리의 하한선이 1.5%에서 3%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같은 연봉을 받아도 개인이 받을 수 있는 대출의 총 한도가 10% 안팎으로 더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가뜩이나 LTV 40%로 한도가 깎였는데 그마저도 다 받지 못하는 실수요자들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대책에서 주목할 점은 그동안 규제에서 빠져있던 전세대출까지 DSR 산정에 포함시키기로 했다는 것이죠. 빚을 내서 전세를 살고 그 전세금으로 집주인이 또 갭투자를 하던 고리가 드디어 끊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노도강과 수도권 외곽 시장의 구매자는 완벽하게 포위되었습니다. 갭투자자는 2년 실거주 의무 때문에 원천 차단당했습니다. 실수요자는 LTV 40%와 강화된 DSR 규제로 자금줄이 막혔죠. 이 결과가 시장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바로 거래 동결입니다. 10월 15일 대책 발표 당일 규제를 피하려는 막차 수요로 서울 아파트 매매 계약은 831건에 달했습니다. 2025년 하루 최고치였죠. 하지만 모든 규제가 발효된 10월 20일 이후 5일간 서울의 아파트 매매 계약은 단 38건으로 급감했습니다. 대책 시행 직전 열흘간 2,600건이 넘던 거래량이 대책 시행 후 열흘간 564건으로 줄었습니다. 거래량이 80% 가까이 사라진 셈이죠. 이렇게 거래가 멈춘 것이 단순히 집주인들이 매물을 걷어들이고 가격이 오르길 기다리고 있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매물은 약 7,000건이 줄었는데 이는 거래가 불가능해진 갭투자 매물이 회수된 영향이 큽니다. 즉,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모두 시장에서 증발해버린 완벽한 거래 동결 상태에 빠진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누가 가장 먼저 무너질까요? 거래가 동결된 시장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버틸 여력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서두에 언급했던 한화포레나미아 분양권 소유자 같은 경우죠. 이들은 왜 분양가보다 1억 원이나 손해를 보면서 매물을 던지는 걸까요? 잔금을 치러야 할 시점은 다가오는데 토지거래허가구역 규제 때문에 전세를 놓아 잔금을 치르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럼 실거주로 전환해서 주담대를 받아야 하는데 LTV 40%와 강화된 DSR 규제에 막혀 잔금 대출이 턱없이 부족하죠. 현금 부자라면 버티겠지만 그렇지 못한 대다수는 잔금을 치르지 못해 계약을 포기당하기 직전에 이른 겁니다. 결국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이 폭탄을 누군가에게 떠넘기려는 것이죠. 그런데 11호 대책은 이들 지역의 신규 분양시장, 즉 청약 시장에도 직격탄이 됩니다. 이전에는 분양가의 60%에 달하는 중도금 대출이 비교적 쉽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중도금 대출 역시 LTV 40% 규제에 묶일 수 있죠. 당장 목돈이 부족한 서민이나 청년층은 청약에 당첨이 되어도 계약을 포기해야 할지 모릅니다. 결국 시장은 초양극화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확실한 시세 차익이 보장되는 강남 3구나 용산 등 핵심지로만 현금 부자들이 몰릴 수 있죠. 반면 노도강, 수원, 광명의 신축 아파트는 어떨까요? 청약의 가장 큰 장점은 목돈이 없어도 새 아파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 그 매력이 사라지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강남의 수억 원 상승을 부럽게 지켜만 봤는데 규제는 똑같이 받으면서 하락 리스크는 더 커진 상황. 이것이 바로 노도강과 수도권 외곽 지역 집주인들이 절망하는 핵심 이유입니다. 시청자님들은 이런 양극화 현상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대출을 규제하면 나중에 공급이 부족해져서 집값이 다시 폭등하는 것은 아닐까요? 아닙니다. 그 논리는 빚을 통한 수요가 끝없이 받쳐줄 때만 성립하는 것이죠. 11호 대책 이후 13일. 우리는 마피 1억이라는 현상을 통해 빚의 시대가 저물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메시지는 아주 명확하죠. 대출로 집 사지 마라. 전세 끼고 투기하지 마라. 2021년의 광풍이 개인의 영끌 대출로 쌓아올린 성이었다면 2024년의 상승 시도는 타인의 전세 보증금으로 쌓은 모래성이었습니다. 이제 거품이 걷히고 시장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고 보입니다. 소득으로 감당할 수 없는 가격은 결국 유령 수요가 사라지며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강북에서 시작된 마피 1억은 그 거대한 흐름의 시작일 뿐입니다. 지역별, 신축과 구축별로 상황은 다르겠지만 수도권이라도 일부 핵심 지역을 제외하고는 부동산 가격이 점차 정상화되는 과정이 시작된 것으로 보이죠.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